안녕하세요. 오늘자 출근에 출연하게 된 역대 최고령 출연자 주식회사 디버의 송형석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디버는 IT 기반으로 한 물류 스타트업으로서 제가 맡고 있는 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오피스 물류의 축인 소위 말하는 문서수발실, 그리고 지금은 2세대 디지털 메일룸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지점이 여러 군데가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지점들 방문하면서 오피스 물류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 바쁜 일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34분인데요. 지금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오늘 출근길 뮤직. 네 기분은 뭐야 어떡해. 나이스! 아주 나이스! 자, 이제 업무를 또 보러 마곡에 있는 창업 허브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디버가 있는 5층. 자, 보이시죠? 짜자잔. 510호 디버. 하지만 저는 들어가지 않고요. 왜냐면 좀 답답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주로 근무하는 공간인, 자, 짜자잔. 어떻습니까? 다 제 겁니다. 다 제 자리고요. 그래서 주로 앉는 자리는 여기 앉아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뭐 전화 업무가 많다 보니 나와서 전화를 하면서 진행하는 게 많거든요. 좋잖아요. <laughs> 공용공간이 약간 좀 카페 같은 느낌도 나고 좀 저는 좀 약간 뻥 뚫린 공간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로 업무를 보고 있어요. 아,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통화 괜찮으세요? 제가 그 알림톡 발송 관련해서 지금 메일 아침에 하나 보내드렸는데 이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아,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몸 좀 어떠세요? 아, 네. 그러면 요거 매니저 메모에 하나만 좀 남겨주시겠어요? 요거 이제 지점 방문하려고 나가려고 하는데요. 루틴처럼 들리는 곳이 있어서 정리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팅 전 몸풀러 가시죠.
바로 이거 요거 하러 왔고요. 기본적으로는 그냥 농구를 일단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진짜로 이거 약간 자기 최면 같은 게 좀 있어요. 이거 잘 들어가면은 잘 될 거야. 지금 디포스트 프론트 원점에 도착했고요. 지금부터 제가 근무하고 있는 또 디포스트로 한번 현장으로 가보시죠. 가겠습니다. 자, 네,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관리하고 있는 우편함들도 있고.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포스트 프론트 원점 매니저 김보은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팀장님 진짜 성격 너무 좋으시고 <laughs> 항상 소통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좋으세요. 짱짱.
실제로 지금 A4가
들은 하나만.
쉽게 생각하시면 디지털 문서 수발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거는 이제 2세대 문서 수발실 서비스라고 해서 좀 더 이제 근무자들, 그 입주사분들께서 스마트한 근무 환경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이제 택배나 퀵 서비스나 우편물의 좀 입출입을 좀 더 디지털화하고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만든 편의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트지가 조금 노후가 돼가지고요. 지금 새로운 사이니지를 저희가 뽑아와서 오늘 교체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렇죠. 매장에 필요한 것들 좀 지원 및 관리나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아무리 연락을 드려도 찾아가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근데 불출 지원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디포스트 많이 이용해 주시는 제휴사들 좀 소통도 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첫째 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일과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뵐게요. 안녕. 진짜 리얼이라는 증거. 박소영님. 아, 그거 맞아요. 가자!